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가르치기 위한 모세의 노래가 마무리되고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각각의 지파에 대해 언급합니다. 고대 시대에는 한 사람이 생을 마감하기 전에 축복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는 유언 또는 예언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모세의 축복 도입부, 육 절부터 십칠 절 모세의 축복, 루벤, 유다, 레위, 베냐민, 요셉. 오늘 본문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빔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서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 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숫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신명기 삼십삼 장은 모세의 마지막 말입니다. 야곱, 요셉을 비롯하여 성경의 많은 인물은 임종 직전에 유언을 남겼습니다. 야곱의 유언이 지파 순서를 따라 서술했다면 모세의 유언은 지파의 순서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먼저 르우벤이 나오고 이후에 유다가 기록되었고 시므온은 누락되었습니다. 베냐민과 요셉은 레위에 이어서 나옵니다. 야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해 유언하지만 모세는 두 인물을 합하여 요셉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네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 여수룬. 하나님이 여수룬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십니다. 그것보다 더한 축복이 없고 모든 축복의 시작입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근거와 목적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백성의 창조였습니다. 율법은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연서, 즉 연애 편지입니다. 모든 성도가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고 즐거이 순종하여 생명의 복을 만끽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그림입니다. 그것이 가나안 땅에서 펼치고 싶어 하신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꿈, 우리 교회의 꿈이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장자의 자리를 욕되게 한 루벤 지파. 루벤은 야곱의 육신적인 장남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첩 빌하를 범한 죄악으로 인해 장자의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요단 동편 땅을 받아 간신히 인구를 유지하여 지내다가 앗수르의 공격으로 잡혀가고 흩어질 것입니다. 그나마 그 남은 수가 적지 않기를 원한다고 빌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장자의 축복을 외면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세 번째, 영적 장자가 된 유다지파와 육적 장자의 특권을 누린 요셉지파. 넷째 아들 유다를 향해 야곱은 왕의 호를 쥘 자가 될 것이라는 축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는 광야 행진의 선두에 서서 이끌고 싸우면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 통치권의 약속은 다윗과 그의 후손들에 의해, 그리고 그의 희생적인 섬김의 왕은 그의 후손 예수님에게 성취되었습니다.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 두 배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들이 차지하는 땅까지도 비옥하여 번영과 풍요를 누릴 것입니다. 그의 아들 가운데서도 장남 므낫세가 아니라 에브라임에게 압도적으로 큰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통해서입니다. 나중된 자를 먼저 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의 법도를 가르치는 레위. 레위에게는 땅의 분깃이 없지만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그 재산이 풍족하게 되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백성에게 주의 법도를 가르치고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을 담당할 것입니다. 선민 이스라엘 가운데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거룩임을 모범적으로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만이 생명의 길임을 알려주는 등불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성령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